안녕하세요. 아이 작, 아리 작가와
라이언킹입니다.
제가, 저희가 오늘은 한번 파인딩 블루를 그때 했던 것도 해볼 건데요. 근데 파인딩 블루가 조회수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오늘은 라이언킹님이 하실 겁니다. 근데 라이언킹님은 레벨이 엄청나게 높은 거를 하셔요. 저는 잘 못해가지고. 이거 딱 봐도 어려 보이죠?
아, 요거 요거 알지?
헐, 저걸 어떡해.
일단 저 먼저 저 뛰는 놈을. 아이,
쯧. 안녕, 나 처음 볼 거야. 근데 신기한 건 이래도 안 죽어요.
아, 아, 어.
헉.
다시 하기. 아리 작가님이 말했듯이 저는 오 분을 못 넘겨요.
그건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어요.
아, 미친 거 아니야?
제 생각에는 쟤부터 맞추는 게 아니라 다른 애부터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쟤부터 일단 한 방에 맞히고 다른 애를 만들 이게 어려워요.
음, 음. 네, 저 없어졌죠. 저놈, 저놈. 저거, 저걸, 저걸로 보여주세요. 네. 이거 제, 저희가요, 무기, 무기에서 이걸로 죽인 거예요. 이거.
막대 슈루탄.
막대 수류탄.
아, 진짜 렉.
겁나 짜증나고 엄청 힘들었어요.
아, 왜 내가 할 때만 렉 걸리냐?
파인딩 블루가 렉이 좀 심해요. 전 좀 느려서 괜찮겠다.
이, 이거 못 맞히는 사람.
바보.
아니, 파인딩 초보는 못 맞힐 수 있겠지만.
어, 멈췄다. 저를 꿀타임을 누려야 돼요. 꿀타임. 어? 쟤는 됐다, 쉬어. 어? 됐다. 좀 이제 처리를 좀 해보고. 어, 렉, 렉. 아, 렉이 좀 심하네요. 파인딩 블루가 밑에 어마어마하게 많은 애들이 있어가지고 렉이 좀 심해요. 저기 앞에 곰탱이도 죽이시죠? 저기 앞에 곰탱이.
아, 짜.
지금 라이언킹님 진짜 완전 짜증나. 곰돌이
섰을 때 저격할 거야.
섰을 때 부쉈다. 저 고기 먹으러 가야 돼. 저 밑에.
오!
오, 오, 떨어져 버. <laughs> 전 발레 댄스를 하고 있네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사망. 사망.
하고 승리.
말았. 다. <laughs> 아, 진짜. 렉 겁나 심.
자, 그럼 여러분, 여러분 이 파인딩 블루는 다음 편에 맞이하도록 하고요. 그러면 다음 편에는 렉 없이 양이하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한 번씩만 달아주시고요. 그럼 안녕!
빠잉.